성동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재밌게 보셨죠? 네, 여러분들 반응 보니까 저희가 기대했던 걸 받아들이셨던 것 같아요. 실제 보시니까 그 전투기가 직접 여객기에 그 당시에 총을 쐈잖아요. 못 넘어가게. 저희가 만든 얘기가 실제로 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여차하면 혹자들은 제이의 육이오가 일어날 뻔했던 엄청난 큰 사건이래요. 네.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이렇게 영화 보신 것처럼 담담하게 장난스럽지 않게, 실제 비행기 시간이 납치 시간이 한 시간 십 분인데 저희 영화는 한 시간 오 분에 그걸 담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비행기 안에서 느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실제 상황을 만들었거든요. 근데 그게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. 칠십일 년도에 일어난 사건인데 오십 년이 지난 세월인데도 아직도 이 한반도에는 그 칠십일 년도의 상황이 진행형이라는 거. 이거는 이 사건을 아시는 기성세대와 모르는 젊은 분들에게 이 얘기 한번 우리가 해보자. 왜 아직도 오십이 넘는 세월 동안 아직도 그게 진행형인지 한번 이야기를 들려주라고 해서 실제 그 산증인 수빈 양이 맡았던 실제 승무원, 그 비행기에 타셨던 그 역할의 모델인 최석자님이요. 이 사건 터지고 미국으로 아예 이민을 가버리셨어요. 너무 무서워서. 그래서 사 일 전에 저희가 브이아이피 시사를 했는데 오십여 년이 넘어서 처음으로 한국에 들어오셔서 이 영화를 보시기 전에 제가 대기실에서 여쭤봤죠. 영화 보실 자신이 있냐 그랬더니 자신 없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끝까지 영화를 보시고 많이 우시고, 그래서 오늘 용산에서 저희가 무대 인사를 했는데 그 자리에 오셔서 짧은 질의응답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왜 아직도 이 진행형인지 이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보고 해서 이 영화를 만들었습니다. 잘 보셨죠? 네. 맞아요. 어, 마지막에 좀 관객들이 사실은 상관없이 이놈을 때려 죽일 놈이죠. 어쨌든. 어, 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공포했던데, 근데 그랬어요. 지금도 진행형이라 어, 좋고 나쁜 사람이 아니라 한국 지금 현재 그때 당시에 상황을 우리가 좀 얘기를 해보자 했는데 그게 잘 먹혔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이야기들을 주변 분들한테 좀 많이 얘기해서, 예, 영화 좀 많이 보게끔 좀 해주시기, 얘기하고 있잖아. 주변 분들한테 많이 좀 홍보해 주십시오. 가족 영화입니다. 고맙습니다.